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진영입니다. 자, 여러분, 저는 오늘 델리알리 6진화를 붙입니다. 델리알리 6진화 붙이는 방송! 지금 바로 시작하시죠. 사카. 자, 사카까지 왔어요. 마지막 오카 성공하면 끝입니다. 나이스! 붙였어, 오카 붙였어. 뭐야? 아, 가자. 아! 미친 새끼들. 아니, 화낸 게 아니라! 너무 힘들다고, 씨발. 아, 욕 죄송합니다. 지금 멘탈이 현재 나간 상이라. 아, 죄송합니다. 아, 지금 멘탈이 지금 너무 나가갖고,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제가 더 좋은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어야 됐는데 그렇게 하지 못할 망정 여러분들께 맨날 빡빡 소리질러 극대노하고 죄송합니다. 저를 원망하세요. 빨. 밀러는 왜 빼냐고요?
판매하려고. 아, 씨! 와! 아니, 어떤 새끼야. 아니, 진짜 나 멘탈 나갔다고, 새끼야. 나 진짜 나 멘탈 나갔다고, 씨발. 아니, 뭐 진화 할 수 있는 것도 없어. 이 새끼 안 되두고. 이 새끼 또 매물 없겠지, 족같은 새끼. 이 새끼도 없을 거잖아, 씨발. 이 새끼 없지? 없고. 아, 이 새끼는 너무 비싸. 이 새끼도 비싸. 이 새끼가 제일 비싸. 내가, 어? 이빨남들아. 내가 너희들 때문에 이빨 얼마나 빡치는데. 다 팔렸지. 내가 진짜 당신들 때문에 미쳐버린다, 미쳐. 어? 지금 아예 지금 나랑 한번 장난해보자는 거지? 어. 적당히 좀 해. 아이씨, 무슨 뭐만 하면 적당히 안 해, 진짜. 아, 여러분. 지금 현재 매우 저는 지금 극대한 상황이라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을 5분밖에 못 찍었는데 왜 이렇게 방송을 짧게 하느냐? 그럼 네가 이 게임을 설치해서 한번 방송을 해봐. 응? 내가 말했잖아, 방금도 극대노했다고. 꼭 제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은 글쎄요, 할지 안 할지 모릅니다.